11월 21일 V리그 남자부 현대캐피탈과 KB손해보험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현대캐피탈은요, 이번 시즌 3승 6패로 시즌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연패에 빠진 현대캐피탈인데요. 리빌딩을 선언한 만큼 당장의 좋은 성적과 경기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현대캐피탈입니다. 직전 OK금융그룹과의 경기에서도 OK금융그룹이 주전과 후보 선수들을 번갈아 투입시키지 않았더라면 셧아웃 승리를 당했을 가능성이 높았던 현대캐피탈인데요. 다행히 1세트를 따내면서 1대3으로 패배를 한 현대캐피탈입니다. 경기 기록을 보시면요. 리시브 효율도 상대보다 좋았고 공격 성공률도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았지만 일단 범실이 너무 많았고요. 그리고 토스가 흔들리다 보니 상대방한테 블로킹도 많이 당했던 현대캐피탈입니다. 다우디 선수가 불안정한 토스에도 32득점에 공격 성공률 50%를 보여주면서 제 몫을 해주었고요. 나머지 공격수들은 매경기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민호 선수는 주말 경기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지만 직전 경기 복귀하면서 나쁘지 않은 컨디션을 보여준 최민호 선수입니다. 계속해서 어린 선수들을 출전시키면서 기회를 주는 모습의 현대캐피탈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상대인 KB손해보험은요, 6승 2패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한국전력과의 경기 풀세트 접전 끝에 2대3으로 패배를 한 KB손해보험인데요. 케이타 선수가 굳건하게 버티고 있지만 경기 내내 케이타 선수 몰빵 배구가 끝까지 통하지 않으면서 결국 패배를 한 KB손해보험인데요. 경기 기록을 보시면은요, 공격 성공률은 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블로킹과 그리고 리시브 효율에서 한국전력에게 다소 밀렸던 KB손해보험입니다. 케이타 선수가 51득점에 공격 성공률 58%로 혼자 맹활약했지만 나머지 국내 자원들이 아쉬운 활약을 보였고 특히 원정에서 국내 선수들의 기복이 꽤나 큰 KB손해보험입니다. 결국 한국전력은 다양한 공격 루트를 사용한 반면 KB손해보험은 몰빵 배구가 막히면서 패배를 한 만큼 클러치 상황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공격 루트를 사용한다면 더 좋은 성적이 기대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팀의 1라운드 경기는요. 풀세트 접전 끝에 3대2로 KB손해보험이 승리를 하였는데요. 공격 성공률에서는 59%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이면서 폭발한 다우디 선수의 존재감으로 현대캐피탈이 우위를 가져갔지만 리시브 효율과 그리고 결정적인 한방에서 차이를 보이면서 KB손해보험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KB손해보험은 범실을 무려 40개나 기록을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범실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맞대결 범실을 줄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1라운드 맞대결 당시 6득점에 4블로킹으로 맹활약해준 신영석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는 만큼 이번 경기에선 1라운드보다는 KB손해보험이 공격 성공률이 1라운드보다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범실 역시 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반면 현대캐피탈은요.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한 김명관 세터를 출전시키면서 실험적인 경기를 하는 만큼 1라운드와 같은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블로킹과 리시브를 제외하면 KB손해보험이 우위이거나 비슷한 기록이 많은 두 팀입니다. 하지만 신영석 선수가 빠진 만큼 현대캐피탈의 블로킹은 낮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에 KB손해보험은 공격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직전 경기 한국전력의 막강한 공격에 패배한 KB손해보험이지만 이러한 모습을 현대캐피탈에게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여지네요. 따라서 이번 경기 KB손해보험의 승리를 추천드리고요. 1.5세트 마이너스 핸디캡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KB손해보험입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V리그 여자부 GS칼텍스와 IBK 기업은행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GS칼텍스는요, 3승 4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다소 출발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GS칼텍스인데요. 직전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3대 0으로 완승을 거두었는데 경기 내용을 살펴보시면 공격 성공률과 리시브 효율에서 큰 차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한 GS칼텍스입니다. 다소 범실을 많이 한 부분은 좀 아쉽지만요. 선수들 컨디션 자체는 좋아 보였던 경기였는데 러츠 선수가 33득점에 공격 성공률 46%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고요. 강소휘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서 대신 출전하고 있는 유서연 선수 14득점에 서브에이스 2개 포함 공격 성공률 40%로 활약을 해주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이번 시즌 유독 경기마다 기복이 심한 모습, 특히 세터 안혜진 선수가 기복을 보여주면서 시즌 초 연승을 한 차례도 기록하지 못한 모습의 GS칼텍스인데요. 수비 자체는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세터 안혜진 선수가 조금 더 좋은 토스를 공격수들에게 올려준다면 치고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GS칼텍스입니다. 상대인 IBK 기업은행은요, 5승 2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 출발이 상당히 좋은 IBK 기업은행인데요. 직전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선 김희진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음에도 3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3연승에 성공한 IBK 기업은행입니다. 현대건설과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은요, 공격 성공률은 상대팀보다 낮았지만 서브와 그리고 리시브 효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둔 IBK 기업은행입니다. 라자레바 선수가 37득점에 공격 성공률 41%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반면 팀의 두 번째 공격수 표승주 선수는 8득점에 공격 성공률 27%로 다소 아쉬운 활약을 했습니다.
블로킹에서는 현대건설에게 밀렸지만 김희진 선수가 출전했더라면 아마 얘기는 달랐을 겁니다. 직전 현대건설과의 경기는 IBK 기업은행이 잘한 것도 있지만 현대건설이 너무나도 많은 범실을 했고 이에 따라 2, 3, 4세트 연속 승리하면서 역전승을 한 IBK 기업은행인데요. 라자레바 선수는 꾸준히 잘하고 있는 만큼 표승주 선수가 조금 더 활약을 해주면 더 좋은 모습이 기대되는 IBK 기업은행입니다. 두 팀 1라운드 경기는요, 풀세트 접전 끝에 GS칼텍스가 3대2로 IBK 기업은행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리시브 효율과 그리고 블로킹에서 차이를 보이면서 승리를 한 GS칼텍스인데요. 확실히 선수들의 공격 성공률과 공격 득점에서는 IBK 기업은행이 앞섰지만 수비에서 끈질긴 모습을 보이면서 GS칼텍스가 승리를 한 1라운드 경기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요. 공격 성공률과 블로킹, 리시브에서는 순위가 GS칼텍스가 아래지만 기록 자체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이 서로 지향하는 공격 패턴은 다르지만 모두 준수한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인 만큼 결국 이번 경기 역시 수비와 서브, 블로킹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올 시즌 가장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GS칼텍스이고요. 서브 역시 IBK보다 좋은 모습입니다. 블로킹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경기. 블로킹에서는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지만요. IBK 기업은행의 김희진 선수가 발목 부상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출전 제한이 예상되는 만큼 이번 경기 안혜진 세터가 기복만 보이지 않는다면 GS칼텍스가 시즌 첫 연승에 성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GS칼텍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